이렇게 잠깐만. 뭐 랜섬웨어도 아니고. 잠깐만. 야, 그 근처에 혹시 저거 헤일로 선조 그거다. 야, 비켜봐. 아, 지도 좀 치워봐. 어떻게 알았대?
이상하네요. 이 데이터는 엄밀히 말해 전부 선조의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어라?
이 코드의 일부는 제타 헤일로보다 더 오래됐어요.
조졌는데?
어쩌면 선조보다 더 오래됐을지도 몰라요. 선조에 대해선 아직 모르는 게 더 많네요.
야, 저 각이 안 나오는데? 됐어. 건방진 녀석. 꺼져. 내 거야. 야, 우리 전초기지 없니 근처에? 있네. 근데 좀 머네. 상관없어. 야, 니네 그 보이면 좀 부셔. 어? 어디였어 전초기지? 어라? 그만 쏴! 터뜨려버리기 전에 진짜 니네. 어디야? 왼쪽이네.
다음은 뭐지? 우리 임무는 뭐야?
우리 랜섬 성체 털러 갈 거야. 준비해.
이거 들고 갈까? 아, 이거 스토커 라이플이구나. 집어치워. 다른 거. 이건 줄 알았어. 가자.
이 정도면 좋죠.
문제 없습니다. 차량 수용 대기하세요.
근데 우리 에코는 이걸 대체 어디서 갖고 오는 걸까요? 뭐 나야 그 출처까지 알 필요는 없겠지만.
네, 이거지. 아, 스파르탄이다.
여기까지 살아서 왔다는 게 안 믿겨져. 우리가 아직 숨을 쉬고 있다니.
야, 이거 차가 나갈 수가 없잖아, 쓰레기들아. 누가 전초기지를 이따위로 세워놔. 에? 그래요, 제 면허 장롱입니다. 꼭 이렇게 게임에서까지 그거를 드러내야겠어?
이동한다. 적 차량 접근 중. 공격이다! 너 오늘 조준빨 좀 봤나 보다.
아니, 그렇게 직선으로 오면은 뭐 죽어야지, 안 그래?
잘 끝났어. 하지만 방심하지 마.
아씨, 그 퓨리처럼 전차 드리프트 안 되나?
해치웠다. 없어졌어. 지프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오케이, 천천히 죽이면서 전진. 이 아까운 차량들.
전진 작전 기지에서 찾은 전초기지에 접근 중이에요. 무슨 수집 작업 같네요.
수집 작업?
어떻게 할까요?
뺏어.
막아야지.
진짜 해보자는 거야? 인생 마지막 실수가 될 거다. 남겨주십시오. 조심해서 쏴.
너네 교범에는 코 나오게 못생길 것 같은 수칙도 있냐?
오케이.
그럼 고물차 타봤자 넌 틀렸어.
처음 몰아봐? 엄폐물로 이동한다.
알았다. 죽이고 있어.
한 대 맞고는 일로 안 오네. 짱나게.
안 보이긴 하는데 분명히 적은 더 있을 거야.
우리가 알겠다.
서늘한 게 자랑스럽다.
상황 종료.
누워 있어, 못생긴 놈들아.
아이 길 진짜 성체로 딱이네. 전차가 진군을 못해. 얘네 아까 정문 문 열었잖아. 이러면 정문으로 가는 게 편하지 나는. 어라? 다시 잠궜냐? 저걸 잠궈?
오케이. 저격병 처리.
아이 쓰레기들.
베니시드도 연료 저장고를 목숨 걸고 보호할 거예요.
그렇군.
그래서 어떻게 할 거죠?
하던 대로.
일단은 저장고를 하나씩 수동으로 올려야 해요.
이런 게 화력이지!
탔니? 아무나 한 놈 타야 될 거 아니야.
UNSC를 재건하려면 우선 다음 임무 장소에 가야 한다고요.
아닐 수도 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직 안 목표 무력화!
죽었어. 베니시드 놈들아.
여기도 스콜피온 있네? 이거 터져도 상관없겠구만. 대체제가 있으니까.
영중이다! 적 사살! 엎드려! 저건 꽤 아플 거야!
즉사야?
그럴 리가 없어. 치프가 죽을 리가 없다고.
내 머리 위에 떨어졌나? 그냥 탱크에 붙은 게 아니라? 개쩌네 진짜 플라즈마.
사수석은 나!
굉장한데요, 치프. 당장 위험한 건 없는 것 같아. 우리 거의 다시
식당에 그냥 뜯어버린대. 알고 있어?
각 연료 저장고마다 수동장치가 있을 거예요. 주변을 살펴봐요.
치프 동료분들도 같이 있으면 좋겠네요.
그 몰랐나? 베니시드 한 마리 줄었고.
우리 동료 얘긴 왜 해 임마.
하나 맞췄다!
다 죽었어.
보이지 않는다.
를 추적해.
그런 얘기는 안 하는 걸로. 아, 이런 미친!
그래, 와봐! 베니스드 개자식들!
아이씨, 깜짝 놀랐네.
나 여기서 나갈래.
포탑은 내 것.
뭐야, 이게 껴서 전진이 안 된다고?
우린 사납지 빠르지 총도 잘 쏘지.
조심해요, 칩!
좀 치워봐 누가.
우리 편이었다고요!
알았어.
같은 편! 같은 편이라고!
무게 좀 치워봐 그럼. 같은 편이면.
전진하라!
멋진 마무리예요. 하나 죽였고.
아이,
바로 뒤에 따라갑니다.
뭐라고?
기총은 내가 맡을게.
야! 잠깐만. 야, 어떤 새끼.
가시죠.
야, 내려봐.
잘했어.
야, 누구냐? 야, 일로 와봐. 너냐? 너야? 야, 그런데 다 돼. 뭐라고? 어딨어? 그런데 다 잡았지? 아니, 애가 말을 너무, 와, 참? 야,
선두에 서십시오, 칩.
이게 초딩인가? 너무 가슴 아프게 한다, 사람. 응?
이래 죽나 저래 죽나.
안 죽어.
올라갔어요.
올라갔어? 한바.
착한 저격병이다. 머리 낮춰.
어디?
더 퍼부어!
잡았니?
하나도 안 무서워. 친구가 있거든.
할 일은 알고 있겠죠?
안전벨트.
저장고를 파괴하세요, 칩.
내가 사수다. 다 죽었어.
왜 근데 증원이 안 오지? 이번에? 온다.
목표 사살.
저기 엄폐한다! 적은 안 보이지만 경계는 게을리해선 안 돼.
알았다. 경계 유지.
저걸 처리하세요.
끝!
저기 왔네요, 칩. 전보다 더 많이요.
어디?
여긴 베니시드가 차량을 분해하거나 수리하는 곳인가 봐요.
더는 아니지.
정비고를 표시할게요. 해보죠.
저거?
저 차량을 해치워. 니들은 지는 건 지겹지도 않냐?
나왔냐?
적의 사격 중. 내가 베니시드 놈들처럼 생겼냐? 아니, 죽였어. 어머해줘.
이거 해병들이 제법 많이 따라와서 진짜
야, 내 총알이 네 해골 만나고 싶어.
탱크 아니었어도 되게 쉽게 잡았을 것 같아. 또 왔냐?
그 차량 안에서 깔려 죽으면 정말 멋지겠다. 그치?
단 한 방. 한 방에 주님 곁으로.
괴물놈들 싸그리 묻어버리겠어.
어라? 쟤 왜 안 죽어? 더 안 오나? 없나? 없나 본데?
저거 보여요? M808 스콜피온이에요. 멀쩡해 보이네요.
이미 계속 타고 있었어 임마.
쓸만하겠어요.
죽어.
이런 거 좋아하신다면요.
물론 좋지.
아, 저런 거 싫어하면 남자 아니지 솔직히.
아! 게임 막바지에. 아, 정비고가 두 개구나.
저거 보여요? M808 스콜피온이에요. 멀쩡해 보이네요. 쓸만하겠어요. 이런 거 좋아하신다면요.
물론 좋지.
다른 기지랑 똑같아요. 발굴 장비를 운용하고 있어요. 에스카룸이 선조 유물을 노리는 게 틀림없어요. 자원을 엄청나게 투입하고.
어? 아니! 개모대. 아니가 아니라 그냥 개모대.
다른 기지랑 똑같아요. 발굴 장비를 운용하고 있어요. 에스카룸이 선조 유물을 노리는 게 틀림없어요. 자원을 엄청나게 투입하고 있네요.
여기도 분명 오디오 파일이 여기저기 있을 것인데 왜 안 보이냐? 뭐야. 바로 옆으로 소환을 하냐, 이씨. 왜 나올게? 어딨어? 내려야겠네. 이건 어쩔 수 없다.
쟤도 참 친절해.
랜섬 성체는 이제 오프라인이에요.
끝?
우리가 해냈어요.
우리가 해냈대.
치프가요.
야, 이 쓰레기야. 야! 내 스콜피온, 이씨. 내 스콜피온. 자, 여기는 근데 오디오 파일 다 어디 갔어? 3개나 못 찾았어. 3개나. 한두 개도 아니고. 누가 다 먹었냐? 아, 하나는 여기 있네. 안 보여. 없어, 안 보여. 집어쳐. 저거 해병이지?
치프가 선두다.
좋은데?
준비됐습니다.
이게 한 300만 배 빠를 듯.
이게 화력이지.
바로 뒤에 따라갑니다.
아, 미안해.
앞장서십시오, 스파르탄.
자, 이제 어디 갈까? 코어가 있네.
이건 뭐야? 왜 이렇게까지 있어? 아, 쟤네 저기 뭐 갖고 있어? 왜 저기를 지키고 있는 거지 대체? 니네 여기 왜 지키고 있는 거야? 뭐 있어? 어? 있네. 아, 아니구나. 왜 지키고 있는 거지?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쉣. 쉣. 개 아프네. 알아? 뭐야, 뒤에. 죽을 뻔했네, 쓸데없이. 씨.
이거 원래 UNSC 그건데 얘들이 여기 뺏었구만. 아따 머리 좋아. 요거 수송선 하나 격추시킨 다음에 먹었네 지들이. 그걸로 터렛 세우고 약간 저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에서 저거 하는 것처럼. 나와봐. 잠깐만. 아씨. 내 밴시! 내 밴시. 이게 뚜벅이가 돼버리네. 어떡하냐? 뭐야, 누군데? 너 미친 거야? 야, 어딨어? 이거라도 타자. 어쩔 수 없다. 못 타? 야, 근처에 탈 것 없니? 아이, 쓰레기들아! <laughs> 어떡하냐? <laughs> 아씨. 야, 여기 진짜 안 먹었다. 초반부에. 하긴 그러니까 내가 스파르탄 코어가 없었지. 34, 4, 5. 이거 하나 뭔데? 아, 하나 이거야? 아닌데? 하나 왜 안 밝혀져 있어? 뭐지? 왜 4, 5야?
아니 근데 이게 저 신호기를 이제 슬슬 따로 가고 싶어도 저거 빨리 따려면 결국 밴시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밴시 없으면 개고생이야. 어느 천년에 가. 아, 어떡하지? 일단 하나씩 따봅시다. 어쩔 수 없지.